대한민국에서 고등학교 졸업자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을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한국 사회 속에서 고졸이라는 상태가 왜 이렇게 불리하게 설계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디서부터 전략을 세워야 하는지 가장 현실적인 관점에서 준비했어요. 각자의 미래를 다시 그려보고 싶은 분들께 이 영상이 확실한 길잡이가 될 거예요. 고졸이 취업이 어려운 이유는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그냥 구조가 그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네 가지 원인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학력 기준 상승이에요. 대졸자가 너무 많아져서 기업 입장에서는 대졸을 기본값처럼 사용해요. 두 번째는 직무 난이도 상승이에요. 회사들은 예전보다 훨씬 다양한 기술 역량을 요구해요. 세 번째는 고졸 채용 로트가 너무 줄어들었어요. 대기업 고졸 공채는 거의 사라졌어요. 네 번째는 사회적 인식이에요. 한국에서는 학력이 능력보다 먼저 평가되는 일이 아직 많아요. 이 모든 건 개인의 잘못이 아니라 기회 구조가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생기죠. 좋은 대학을 꼭 가야 할까요? 현실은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좋은 대학은 능력을 증명하는 도장이 아니라 기회를 더 빨리 얻는 통로에 가까워요. 서류 합격률이 올라가고 선택권이 생기고 무엇보다도 사람들의 연결, 네트워크가 생겨요. 시간이 지나면 연봉 상승 속도와 커리어가 쌓이는 폭에서도 차이가 나요. 하지만 중요한 건 좋은 대학은 필수 조건이 아니라 전략적으로 선택 가능한 도구라는 점이에요. 그러면 고졸은 어떻게 이 현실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수능을 다시 봐야 할까요? 이거는 힘들어요. 이럴 때 많은 이십 대가 선택하는 가장 현실적 방법, 편입이 있습니다. 편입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일반 편입은 전문학사 수준, 학사 편입은 학사 학위 기반이에요. 그리고 목표 대학군에 따라 전략은 완전히 달라져요. 인서울 편입은 경쟁이 매우 치열해요. 토익, 전공, 학점을 모두 챙겨야 해요. 국립대 편입은 영어 자체 시험과 전공 필기 비중이 커요. 경쟁률은 높지만 인서울보다 안정적이에요. 지방대 편입은 성적과 면접 위주인 경우가 많고 영어 부담이 거의 없어서 접근 난도는 낮아요. 자신이 원하는 대학군이 어디냐에 따라 학력 설계와 성적 관리 방향이 완전히 달라져요. 그럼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핵심이 있어요. 왜 편입 준비생의 절반 이상이 학점은행제를 선택할까요? 이유는 아주 단순해요. 기존 대학 성적을 다시 정비할 수 있어요. 학점은행제 성적도 전적대학 평균 점수에 포함되기 때문에 낮은 성적을 높은 학점으로 덮을 수 있어요. 또 모든 수업이 온라인이라 성적 관리가 쉬워요. 삼 대 평가와 과제 중심, 그리고 출석의 융통성까지 있어서 에이 등급을 받기 좋은 구조예요. 편입할 학과에 맞춰 전공 기초 과목을 직접 선택할 수도 있죠. 기간도 본인이 원하는 만큼 압축 가능해요. 전문 학사 기준 육 개월에서 일 년, 학사 기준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예요. 대학교보다 훨씬 빠르고 비용도 적게 들어요. 대학 등록금 대비 이십 퍼센트 수준이죠. 결국 학점은행제는 학력 보완과 성적 상승과 기간 단축을 한 번에 해결하는 가장 현실적인 시스템이에요. 결론은 이거예요. 고졸도 살아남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전략이 필요해요. 사회구조는 대졸 중심으로 움직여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 구조 속에서 가장 빠르고 효율적이며 안정적인 길을 스스로 선택하면 돼요. 편입은 그 전략 중 하나이고 학점은행제는 그 전략을 실현하는 도구예요. 고졸이 불리한 시대는 맞지만 고졸이 성공할 수 없는 시대는 아니에요. 알고 준비하는 사람이 방법을 모르는 사람보다 앞서 나갈 뿐이에요. 그리고 편입 준비 과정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들이 있어요. 기존 성적이 낮아도 편입이 가능한지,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 중에 무엇이 유리한지, 학점은행제 학위가 불이익은 없는지, 성적은 정말 올릴 수 있는지, 준비 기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이 질문들의 답은 고정 댓글에 정리해 두었어요. 혼자 준비해보고 싶은 분들은 그 내용을 참고해서 차근차근 진행해도 돼요.
하지만 혼자 하는 게 어렵다, 혹은 편입을 준비하는 김에 성적까지 편하게 챙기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저와 함께 진행하면 돼요. 혼자 준비하는 사람과 전문적인 설계를 받는 사람은 같은 한 해를 써도 결과가 완전히 달라요. 여러분의 다음 선택이 앞으로의 오 년, 십 년을 바꿔요. 준비하고 싶은 분들, 정확한 방향이 필요한 분들은 제가 도와드릴게요.